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동해복수법을 정하신 까닭은 무엇인가요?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떤 손해가 발생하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율법은 많이 들으셨죠? 이를 동해복수법이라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사랑이 하나님과 어울리지 않는 법 같습니다. 그러나 이 법은 가해자에게 지나친 복수를 하지 못하도록 만든 법입니다. 예를 들면 가해자가 다른 사람을 때렸는데 그 사람을, 가해자를 죽이면 안 되겠죠? 때리면 때린 만큼의 처벌을 해야지 죽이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가해자에게 지나친 복수를 하지 못하도록 만든 법입니다. 또한 서로 보복하는 일이 발생할 때 그 재판의 근거로 삼으라고 주셨습니다. 역시 재판할 때 과한 처벌을 하지 말라고 주신 거죠. 반드시 똑같이 보복하라고 권장하는 법이 절대 아닙니다. 예수님은 악에게 맞서지 말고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그에게 다른 뺨도 돌려대라고 가르치셨습니다. 여기서 예수님이 말한 악은 나에게 손해를 입히는 경우나 입힌 사람을 말합니다. 그래서 악에게 맞서지 말라는 것은 내가 피해를 당했을 때 그대로 갚으려고 하지 말고 관용을 베풀어 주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뺨을 얘기한 것은 하나의 예를 든 거지 뺨을 때리면 계속 맞으라는 뜻은 아닙니다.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피해자가 배상을 안 해도 된다고 말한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? 그때 동해복수법이 필요가 없겠죠? 내가 운전을 하고 갔을 때 다른 사람이 내 차를 뒤에서 어, 받았다고 했을 때 어, 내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람에게 괜찮다고 배상을 안 해도 된다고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? 그러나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은 배상을 요구한다면 다툼이 일어나겠죠? 그때는 동해복수법을 적용해야겠죠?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소망한다면 이 땅에서 비록 피해를 보더라도 사랑으로서 덮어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피해를 보더라도 그 제가 피해, 우리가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어주면 그 사람이 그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죠. 그것이 동해복수법의 참된 뜻입니다. 지금까지 하나님이 동해복수법을 정하신 까닭은 무엇인가요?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